이재명 대통령이 AI 시대를 이끌 역사적인 결단을 내렸습니다. 오픈AI와의 전격 협약으로 한국이 글로벌 AI 강국으로 도약할 발판을 마련했는데요. 와, 정말 대단한 소식이네요. 이 대통령은 150조 원 규모의 국민성장펀드를 AI와 반도체 분야에 집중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삼성과 SK가 오픈AI에 월 90만 웨이퍼를 공급하는 초대형 계약도 성사됐죠. 특히 주목할 점은 금산분리 규제 완화 검토입니다. 이재명 정부는 AI 투자 활성화를 위해 안전장치를 마련한 범위 내에서 규제를 재검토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규제 완화로 투자가 더 활발해지겠네요. 전남과 포항에 대규모 AI 데이터 센터가 들어섭니다. 이재명 정부의 지역 균형 발전 정책에 따라 비수도권의 AI 인프라를 구축해 지역 경제 활성화도 함께 도모한다는 계획입니다. 샘 올트먼 CEO는 한국 없이는 AI 발전이 불가능하다고 극찬했습니다. 이재명 정부의 과감한 AI 정책이 한국을 글로벌 AI 3강으로 도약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. 정말 자랑스러운 순간이에요.